오백한 가구고요. 주민 인구수는 천육백 명 정도가 살고 있는 마을이고, 마을이 워낙 크다 보니까 다 둘러보시려면 한 시간, 네 시간 걸어 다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살고 있기 때문에 다 피해를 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날그날 돌아가면서 초가 관람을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요 집이 초가 관람을 지정이 됐기 때문에 이 한편의 그대로 보고 가시는 거고요. 가까이 눈으로 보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 제 집을 안 살아보셨기 때문에. 그래서 귀로 들으시고 지혜로 배우시기 때문에 주민들이나 남을 도와주는 거예요. 우리 마을은 사업자들이 안 되는 마을. 혼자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해도 돈이 될 만한 게 없어. 혼자 있으면 어쩔 수가 없기 때문에 전부 일반적인 주민들이. 음, 여기 냉발이 초코지 탁 없어요. 뭐 여기까지. 냉발이 산 지는 안 됐지만 지금 현재 초등학교 교과서 책에 그대로 기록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배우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나중에 손주 손녀들한테도 가르쳐 줄 수가 있으니까. 음. 제주도에서는 대문을 정낭이라고 부릅니다. 정낭. 정낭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두 가지 이유. 이렇게 기둥은 돌을 사용했기 때문에 돌 석자도 있겠지만 돌 정자를 썼고, 집에 사람이 있다 없다 표시는 돌로 쓰고 다니는 게 아니고 나무를 가지고 있다 없다 멀리 갔다 나무 낭자를 썼기 때문에 정낭, 이게 대문. 이렇게 하나는 애들만 있습니다는 암호입니다. 이거를 자기대로 열고 그냥 들어가면 무조건 도둑놈. 음, 그러니까 이 암호를 꼭 아셔야 되는 거. 하나는 애들만 있습니다. 두 개는 저녁에 오십시오. 세 개는 멀리 갔습니다. 음. 볼 일 있으시면 일주일 열흘 후에 오라는 얘기는 이렇게 세 개를 꽂아놓고 나가는 거고요. 지금서부터 더 중요한 거. 세 개가 다 꽂아있는 상태에 맨 밑에 나무에 수건이 묶어져 있는 집 같은 마을입니다. 이건 어머니 아버지가 합방하고 있을 때
아,
그렇다는 게 사실. 지금도 살거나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어색하고 부끄러워지고 집주인이 합방을 할 때 표시하는 이유는 한 가지. 음, 음. 그 합방이 나쁜 뜻이면 창피하게 되면 나쁜 뜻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아침이고 점심이고 저녁이고 그건 집주인 자유가 없으니까 시비 걸 필요가 없습니다.
맞네.
하는 얘기죠.
아,
그다음에 이렇게 기둥을 보세요. 구멍이 세 개가 나 있죠. 그러니까 여기 어머니 아버지가 다 계시다는 거고, 요 돌에 구멍 하나가 더 뚫어져서 네 개가 나 있는 집이 있습니다. 그건 혼자 계신 어머니 과부가 사는 집입니다.
아,
제주도 내에서 지금 현재까지 우리 마을이 제일 과부가 많은 마을입니다. 무슨 이유 때문이냐 그러면 사십팔 년도 사삼.
아, 아유.
제일 피해가 컸던 마을이라. 예. 여기가 지금 보시기에는 험지 같아 보이지만 해 갔을 때 그때는 엄청난 음지요. 폭도들이 산에 숨어 있다가 밤만 되면 마을로 시장 가스로 내려와서 남자들은 무조건 노인은 죽이고 자고 피해를 입혀서 하루만 같은 날 제사, 하룻밤 같은 날 제사 이백 군데가 넘게 되는 마을이에요. 그때 혼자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이렇게 한때를 둘러보고 나오는 소요 시간은 오십 분 이상 걸려요. 여자분들은 재미가 없어도 끝까지 다 둘러보시는데 이 남자분들이 시키게 되면은 지역 신분 나이 상관없이 그 일일이 십 분 정도는 잘 들어주시는데 나머지는 아직 개판 오 분 전이에요. 똑같은 말을 여러 번 리바이벌 해야 되는 이유니까 구경할 마음이 있으신 남자 사장님들은 앞쪽에 따라 피해 주지 마시고 저 도로 쪽으로 걸어나가. 방향은 모르시니까 그냥 가고 싶은 방향으로 한 오 미터 정도만 걸어가시다 보면 구멍 네 개가 난 과부집이 아주 많습니다. 아무 집이나 들어가시면 금방 갑니다. 딱 들어가시면. 근데 그 과부집에 들어가실 때 꼭 아셔야 될 게 두 가지.
호래비집은 어떻게 보셔?
호래비집은 없습니다. 어, 그 과부집에 들어가실 때 꼭 아셔야 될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지금 혼자 되신 분들 나이가 다 구십이 넘었다는 걸 알고 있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그분들이 좀 삼십 대 과부가 되신 분들이라, 예, 혼자 사신 지가 다 오십 년이 넘었고, 그때 당시에는 여자가 남자를 찾아내는 거는 생각도 못할 큰 흉이기 때문에 남자 보는 사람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남자를 딱 만나면 가리는 게 없어. 이빨이 빠져도 오케이, 못생겨도 오케이, 나이가 백 살 무조건 오케이. 딱 품에 안기신 남자분들이 감당할 건 한 가지 남았습니다. 뭡니까? 너 죽고 나 살자. 아시죠? 감당할 수 있는 사람만 갔다 오시라는 얘기. 저렇게 다 내려져 있는 건 안에 사람이 있다는 거라, 예? 이 집에 들어와도 된다는 거. 조심해서 넘어오시면 됩니다. 저 따라오시면
재밌게도 말씀하시네.
네, 이쪽으로 오시면. 제주도 화장실.
음, 돼지 냄새 난다. 다리에다 물 타셨군.
사람이 지금 사용은 않고 있고, 예. 옛날에 제주도 화장실 이랬습니다 해서 보여주는 거. 응.
근데 돼지 냄새가, 똥 냄새가 나네.
응, 돼지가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은 사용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 어떻게 들어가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돼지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laughs> 똥냄새도 들어와서 받아먹게끔 구조가 돼 있습니다. 이거 구멍 나 있는데도.
어디서 본다고요?
제가 서 있는 데서. 내가 여기 앉아서 볼일 보면 땡게 들어와서 받아먹게끔 돼 있어.
아, 아, 여기서.
응. 근데 제주도 화장실의 특징이 뭐냐면 지붕이나 가리개가 없죠. 완전 오픈이 돼 있다는 거죠. 발길 대면 엉덩이 감고요.
그러면 지나가는 사람 다 보고.
그러니까 제가 한번 설명해 주잖아, 보니까. 지나가는 사람 다 보여도 창피하지만은 그 창피를 감수하고 지붕이나 가리개를 만들지 않았던 이유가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천이백칠십칠 년 그때가 고려 때였고 제주도는 유배지였고 몽골 지배를 한 구십 년 거의 일 세기 가깝게 몽골 침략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놈들은 제주도를 빼앗으려고 시도도 했고 들어왔고 볼일 보다고 들어오시면 어떻게 해야 될까? 도망을 가야 될 거 아니까 망을 보기 위해서 지붕이나 가리개를 만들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그거고, 두 번째니까 작대기 싫어합니다. 사람이 당해보지 않고는 지혜가 안 되죠. 그때서부터는 작대기를 준비해서 지금까지 쓰고 있다는 거 아셔야 돼요. 얘가 멍청해 보여도 완전 똑똑해. 저만큼 더 사람 발자국 소리가 들려. 사람은 안 보여도 소리만 듣고도 똑똑하게 볼일 본 걸 알아. 자기가 먼저 딱 들어와 대기하고 있어. 여자들한테는 이게 별로 중요치가 않는 거지만 남자들은 무조건 볼일이 끝날 때까지 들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두 개 달린 쌍마구는 괜찮은데 문제는 그대랑 소세지가 공격을 해요.
남자분들한테는 가장 중요한 거지만 돼지는 그거를 고기로밖에 안 봅니다. 그러니까 볼일이 끝날 때까지 그걸 지키기 위해서는 이쪽 손으로는 반드시 들고 있어야 되는 거 아셔야 되고, 두 번째는 상당히 건방지고 돼지. 절대 식은 건 안 먹어. 바로바로 떨어지는 뜨끈뜨끈한 것만 받아 먹어. 세 번째는요, 사람이 돼지를 싫어하는 게 아니고 돼지가 싫어하는 사람도 있다는 걸 오늘 아셨어요. 돼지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 돼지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매너 없는.
매너 없거나 성별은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돼, 아니요, 돼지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은 변비 걸린 사람.
설사하는 사람.
자기 주식이 변 아닙니까? 그렇죠? 자기는 밥을 먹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변비가 걸린 사람들은 막 쿵쿵 소리만 내고 찔끔찔끔 감질나게 하고 오래 기다려도 자기 양이 차지가 않으니까 짜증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그거고.
그렇지, 나올랑말랑하고. 맞네.
네 번째는 간혹 가다가 여자들도 한 번씩 써야 될 때가 있어요. 여자분들도 생리하고 이럴 때는 상관이 없는데 설사나고 배탈 날 때는 꼭 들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돼지는 들어 대기하고 있고 다음에 볼일이 급하니까 돼지를 무시하고 바로 앉아서 볼일 보면 이 바닥에 봐야 되는 거를 돼지 머리다가 다 보여요. 돼지가 성질이 나서 가만 안 있으면 고개를 탁탁 돌아보고 자기가 쌌던 걸 도로 다 뒤집어 쓰고 화장실에서는 그때그때 시기 적절 맞게끔 작대기를 써야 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네.
다음 코스는 저 뒤로 돌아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돼지한테 아주.
마을 가까워서 서비스를 하고 있다는 거고요. 저희 마을 특산물이 오미자니까 뭐 여기서 팔고 있는 오미자는 좋은 오미자, 다른 거 다 그래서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다 똑같은 오미자니까 아무데나 사 먹어도 괜찮아요. 근데 오미자를 먹을 때는 지키실 게 두 가지. 첫 번째는 끓여 먹지 말 것. 두 번째, 뜨거운 물에 타서 먹지 말 것.
아, 아,
이 두 가지만 지키시면 돼요.
맞지요?
아,
끓여 먹는 오미자는 십 년을 먹어도 말짱할 거고,
아니 아니.
아,
따뜻한 물에 오미자를 타서 먹게 되면 효능은 한 군데뿐입니다. 감기 걸렸을 때. 그 외에는 아무런 효과를 볼 수가 없어. 그러니까 오미자의 효능은 여러 가지 효과를 다 보시고 싶으시면 이미 청평에 있는 손 보이는 무조건 찬물에만 타서 먹어. 그럼 북한산, 중국산, 방부제가 섞어서 주는 게 좋지만 안 먹는 것보다 먹어주는 게 좋아요. 왜? 먹어서 주는 귀신을 빼가지고.
아,
이렇게 돌담에 땅을 집을 냈으니까 간 거예요. 저희 마을 주변에는 그 돼지 평수가 보통 처음 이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이천 평, 이천오백 평 이런 평수가 집을 지어 살기 때문에 건축에서 이렇게 허가를 받을 때는 이렇게 하지만 건축허가하면 이게 많이 동떨어져 모여 있는 거 바로 그거. 그래서 집이 크다 보니까 화장실도 두 군데로 사용을 하고.
옛날에 뭐 해먹고 살았어요?
제가 설명해드릴게요. 이거는 물러벙 물동이, 요거는 애기 요람. 이게 상당히 사연이 많은 겁니다. 양 안쪽으로 들어가. 여기는 통로기 때문에.
물동이 한번 어떻게 하는 건지 해보고 싶어서.
언니 해봐.
잘 들어, 예? 이따가 맨 마지막 코스가 시험 볼 거니까 막 고개를 막 끄덕끄덕 하지 마시고.
다 맞으면 뭐 있나요?
아, 그 당연하죠. 그게 없으면 보상이 없으면 절대 관심을 안 가지고. <laughs> 제주도에서는 결혼 안 한 처녀를 보고는 비바리.
비바리.
비바리? 바리는 사람을 일컫는 말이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어, 아가씨는 비바리, 비바리가 시집가면 냉바리.
음.
결혼하면 냉바리.
아.
왜 냉바리냐면 많은 냉들을 받아 살기 때문에 찰냉자를 써서 냉바리.
진전하네요.
요렇게 조그만 남자를 보고는 아이 동자를 써서 동바리. 동바리가 커서 군인 가면 군바리.
군바리. 군바리가 장가가면.
군바리가 장가를 가면 왕바리.
왕바리.
군바리는 원조가 제주도 말이라는 것도 아셔야 됩니다.
아, 진짜구나.
원조가 제주도 말.
난 죽일라 그러는 줄 알았더니.
예. 아니, 우리나라 훈련소 일 호가 지금도 제주도 모슬포에 있다는 거 아셔야 되고 이 호가 논산입니다.
유머인 줄 알았네.
원조가 제주도 말. 응. 군바리가 장가를 가면 왕바리. 왜 왕바리냐? 남자가 귀했기 때문에 무조건 남처를 왕처럼 모셔 살아. 왕바리라고 쓸 때도 임금 왕자 쓴 거 알아야 되고, 여자는 남아돌고 남자는 모자랐기 때문에 결혼해도 짝이 안 맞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떤 결혼 풍습이 있었냐면 일부 다체제, 남편은 하나, 마누라는 네 명 다섯 명
그럼 노인 할아버지는 뭐라고 그래?
할아버지라고 그래요. 할아버지. 평상시 방언은 똑같습니다. 근데 제주도는 바람이 세기 때문에 말이 짧습니다. 할아버지는 저기 저희들이 표준어지만 할아버지를 제주도 방언으로는 하루방, 하루방, 하루방. 글자가 빠지는 거라. 할머니는 할망 했다는 지혜를 파는 게. 제주도는 모계사회. 여자가 돈을 벌고 남자가 많이 벌고. 그래서 지금도 그 풍습이 남아있기 때문에 친정집 재산은 큰딸이 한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오케이. 재산도 큰딸이 많이 몰려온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어머님들이 있지 않습니까? 왜 똑똑한 줄 알면서가 이거 잘 들어. 그다음에 지금 해녀 같은 경우도 나이가 구십이 넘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까? 물질만 하지는 않습니다. 그 물때에 맞춰서 바다에 나가고, 만약 물때가 안 맞을 때는 밭일하고, 이렇게 한 사람이 몇 가지 역을 해서 사는 데가 바로 제주도. 그래서 지금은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뭡니까? 워낙 생활력이 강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여자분들 세 이혼 일 위가 제주도야, 제주도. 그러면서 가서 지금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혼을 할 때도 어떤 뭐 금전적인 거, 위자료 이런 것이 아니고 내가 여자지만 양육권을 나한테 넘겨주면 모든 경제적인 거는 전부 포기해도 될 정도로 제주도 여자들이 그렇게 강인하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예, 밭에 일하러 갈 때는 아람수가 애기를 여기다, 이거 집에서 사용을 할 때는 여기다 이불을 깔고 이불로 애기를 눕혀주는데, 밭에 일하러 갈 때는 깔았던 이불 다시 다 걷어내버리고 이불 대신에 뭐를 깔았으냐면 저 초가집은 재료가 볏짚 아니고 억새입니다. 억새. 볏짚은 문제가 안 돼, 부드러우니까. 근데 저 억새는 볏짚의 삼십 배 정도가 거칠기 때문에 잘못 만지면 여지없이 손도 비고 잘라져 버리거든. 저걸 애기 불러 쓸 때는 어머니들이 밤새도록 손으로 비벼갖고 부드럽게 만든 다음에 이불 대신에 아주 두껍게 깔아주고, 따라들 필요 없습니다. 여기 눕힐 때는 항상 바지를 벗기고 눕혀놓는 이유는 그때그때 기저귀를 못 갈아주니까 엉덩이 짓물르고 땅띠 나지 말라고 아예 바지를 벗기고 눕혀놔두면 애기 오줌은 쌀 때마다 자동으로 밑으로 쭉쭉 빠지게끔 돼 있고, 우투로는 바람으로 살랑살랑 말려주게끔 돼 있고, 똥을 싸도 문제가 안 되는 게 뭐 때문이냐면 두껍게 깔아놨기 때문에 쌀 때마다 확인만 하면서 걷어내주면 집에 올 때까지 그만큼도 문제가 생기지 않았다는 게 어머니들 머릿속에 지혜.
힘든 일 하고 집에 와서도 아버지들은 잠깐의 쉴 수가 있지만 엄마들은 바로 해야 되는 게 뭡니까? 저녁, 설거지, 밀린 빨래, 내일 일 나갈 준비. 애기가 바로바로 잠을 자줘야 도움이 되는데 그러지 않을 때가 많아. 잘 놀고 있는 애기도 강제로 재워놓고 일을 해야 되거든. 평상시 잠을 재울 때는 살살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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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기 잘도 잔다 이런 박자로 잠들 때까지 흔들어서 재워주면 강, 강제로 재울 때는 행정사건 없어 세게 받는 거죠.
어머니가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아홉 번, 열 번 정도만 흔들어 버리면 안 자려고 버티는 애기도 잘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 멀미가 나니까. 이거 웃으시는 말 아닙니까? 오신 분들은 그나마라도 나이가 드셨기 때문에 이해가 빨라서 이렇게 웃음도 나오지만 문제는 수학여행은 고등학생들 백 명, 이백 명한테 설명을 해줄 때는 한 명도 희한한 학생이 없기 때문에 단체 대시 아동학대 아닙니까? 뭐 애기 대시 그러는 겁니다.
아, 맞아, 맞아.
네. 우리 엄마들이 똑똑했는지 알아서 이걸 이렇게 밑에서 들어 흔들어 재우게 되면은 애기한테 줄 수 있는 부작용이 두 가지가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사용을 안 해자는 거지. 첫 번째는 어떤 부작용? 여기 눕힐 정도면 애기가 자고 내가 자리를 못 잡은 상태이기 때문에 머리 이상이 생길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어머니가 빨리 재우려고 이거를 빨리빨리 흔들어 버리면 애기가 먹었던 걸 전부 오버해서 잠내 재워야 돼요. 근데 좌우로 흔드는 거는 어머니는 힘들었지만 애기한테는 아무 이상이 없었던 게 뭐 때문이냐? 뇌가 하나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뇌, 좌뇌 아시지? 애기 목이 굳어지지 않고 자기 혼자 움직이지 못할 때 엄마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것도 잘 안 해주게 되면 그 애기가 커서 뒤통수가 이쁩니까 안 이쁩니까? 짱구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그 원리를 아셔서 좌우로 흔들어 주는 게 바로 저희는 다 이렇게 컸습니다. 여기서 큰 사람들은 뭐 두뇌, 머리가 똑똑하다는 건 입증이 안 되는데 멀미한 사람이 없다는 건 과학적으로 입증이 된다는 거예요. 제주도 사람들은 팔십이 됐든 구십이 됐든 배를 타든 비행기 타든 멀미하지 않는 이유가 뭐 때문에? 어렸을 때 면역을 키워줬기 때문에 이런 지혜를 배우시는 겁니다. 이렇게 집 주변에 보시면 이렇게 대나무를 많이 심어놔뒀다가 지금 현재까지도 이렇게 바깥에 쓰고 있는 살림도구의 재료들은 대나무를 가지고 만들어 쓰고 있느냐면요, 거부하는 음식. 지금까지도 먹지 않는 음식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제주도 사람들. 첫 번째 안 먹는 건 뱀. 뱀. 뱀은 신으로 숭배를 하기 때문에 먹지도 않고 잡지도 않아. 저쪽에 보시면 저 굴이 지금 뱀 모시는 굴이거든. 집집마다 있다는 거 아셔야 돼. 두 번째는 뭐? 개고기 안 먹습니다. 부정 탄다고. 유일하게 지금 현재까지 보신탕집이 없는 데는 제주도뿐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네, 좋다.
예. 세 번째 노루는 산신령이라고 더더욱 거부하는 음식이고, 뱀은 안 잡으니까 많을 수밖에 없고, 애기를 데리고 밭에 일하러 가서도 어른들이 일을 할 때는 애기만 남겨놓을 거 아닙니까? 근데 애기 주변에 뱀이 더 많이 몰려들어. 뭐 때문에? 뱀이 제일 좋아하는 냄새가 애기 젖 냄새이기 때문에 완전 많이 몰려들어. 근데 어떤 뱀이 이렇게 대나무를 사용하게 되면 그 뱀에게한테 절대 침범할 수가 없었다는 거지. 뱀은 냉혈동물이기 때문에 자기가 찬 찬성을 싫어합니다. 대나무가 찬성이 아닙니까? 젖 냄새만 따라 기어 올라가다가도 피부에 딱 닿게 되면 이게 엄청나게 차가우니까 뱀이 놀래서 애기한테 들어가는 게 아니고 도망가게 바빴다는 거. 이해되시죠?
네.
많이 배우시죠?
네.
올 때마다 이렇게 안내를 받으셔야만이, 여러분들 다 암기는 못하지만 한 가지 지혜만 배우고 가셔도 열 번을 오면 열 가지 지혜를 배우시는 걸 아시죠? 바로 그런 얘기고, 저희 마을은 제주도를 오시면 꼭 경유를 하게끔 돼 있어요. 뭐 때문에 구경 목적이 아니고 점심 식사가 마을에서 운영 식당 예약이 되시기 때문에 가시면 금방 할 수는 없어. 왜? 오신 분들만 간단하게 삼사십 명 예약받는 식당 아니거든. 주민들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식당이긴 하지만 중식 한 끼만 합니다. 평일에는 사오천 명, 주말에는 만 명에서 만 이천 명. 어, 여행사에서 지금 예약하신 시간에 맞춰서 식사 준비되는 동안 시간이 남아서 마을을 구경시켜주고 있는 거고, 식사 준비가 다 완료가 되면은 지금 가이드 언니한테 연락이 옵니다. 걸어서는 칠, 팔 분, 버스 타면 일 분. 그러니까 밥 준비될 때까지는 한 사람도 이탈하면 안 된다는 거죠. <laughs> 예, 여기는 팔십사 년도에 보존마을로 지정이 됐고요. 우리나라 일 호 보존은 안동에 있는 하회마을 우리나라 일 호 보존마을, 우리가 이 호가. 음, 네. 여기는 보존마을로 지정이 돼서 나라에서 규제를 해버린 게 세 가지. 내 집 내 맘대로 팔 수가 없습니다. 개개인 매매 안 되고 무조건 군에다가 팔아줘야 되고요. 초가집에 사는 게 불편해서 절대 현대식으로 원형복원 못한다는 거. 세 번째는 북한 사람 되는 사람이 없습니다. 사업자 되면 안 되기 때문에 현장에 살 수가 없어요. 저도 이렇게 일을 하고 있지만 월급 받고 나오는 사람은 봉사활동 나가서 착한 사람 아닙니다. 왜? 스스로 자원봉사 나간 사람은 정말 착한 사람. 나는 배당받기 위해서 나온 거니까 착한 사람은 아닙니다. <laughs> 이 공동체 생활이 올 때까지 이십일 년째입니다. 근데 주민들 힘으로만 성공한 게 두 가지가 있는 마을이에요. 첫 번째는 뭐냐면 빈부 차이가 없는 마을. 두 번째 노후복지 제도가 이겁니다. 그건 우리나라 기준이 아닙니다. 그건 미국, 영국 이런 선진국보다 더 잘 돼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이사 오고 싶다.
육십오 세가 딱 되면 일을 하든 일을 안 하든 이 마을 자체 수준의 때까지 연금만 받고도 죽을 때까지 편의자산 제도가 돼 있다는 거죠. 그 많은 돈은 나라에서 보조해주고 후원해준 거 아닙니다. 주민들이 전부 저축해놓은 돈이에요. 저희 말은요, 마을 자산이 빵빵 어마어마하다 보니까 이장님 선거가 도지사 선거보다 더 치열하다고 아셔야 돼요. 재임이 없어. 단임. 임기도 아주 짧습니다. 이 년. 일 년은 뭐 때문에? 일 년은 업무 파악해야 되고, 이 년째는 자기가 마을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겠습니다는 약속을 지켜야 됩니다. 공약. 그래서 어, 재임이 없고 단기 아람수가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문제가 많았지만 지금은 일사천리로 착착착착 이렇게 논리정연하게 설명을 해주다 보면 어떤 분이 뭐 북한 아닙니까? 사회주의 아닙니까? 뭐 공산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건 전혀 아니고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지방자치 성국 일 호 마을이 우리 마을입니다. 뭐냐, 강요성을 띠거나 강제성을 띠는 게 없어. 언제든지 생활에 불편이 느껴지면 다른 데 이사를 갈 수도 있고, 집을 사서 들어올 수는 없지만 빈집이 생기면 들어와 무료로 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데는 이장 그 활동비 같은 게 얼마 정도 나와요?
활동비도 마을 자산이 어마어마하니까 많이 없어.
그러니까 대략 한
이사 오시라고?
저거는 저는 이, 이장을 안 해봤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장을 안 해봤는데 상당히 다른 이장님에 비하면은, 그리고 다른 농촌에는 젊은 사람이 없어.
어, 그렇죠.
그쵸? 오케이. 젊은 사람이 없으니까 뭐 청년에 가입하는 것도 뭐 사십 대, 오십 대 되는 사람들이 막 청년, 여기는 그런 게 없습니다. 짱짱합니다. 짱짱. 그러면서 육지로 나가서 대학을 하다가 또 마을에서 들어와 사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예. 그래서 저희 마을은 서울대 가는 인재가 일 년에 몇 명씩 나온대요. 응, 유배지였거든. 제주도는 토박이들은 성씨도 구분이 되지 않습니까? 고량, 부. 근데 여기는 전부 귀향오신 분들 후손 여기 이씨, 김씨, 현씨, 박씨 이런 성가가 많이 모여 살고 있기 때문에 인재가 많이 배출되고 있는 마을이라는 걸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생업의 팔십 퍼센트는 전부 자연적인 수입. 일 년 중에 제일 돈을 많이 버는 거는 사월 십오일서부터 어, 오월 말까지. 뭐 때문에? 고사리.
고사리.
알았어요. 지금 고사리 축제 시작됐습니다. 어느 정도 물량인지 아십니까? 손으로 안 꽂고 낫으로 베립니다. 다. 낫으로 베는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뿌리 하나에 아홉 번을 꺾습니다. 아홉 번. 응? 아홉 번을 다 꺾고 난 후에도 씨 뿌리고 모종할 수가 없습니다. 고사리 뭘로 번식되는가 하면 뿌리 아닌데 뿌리 안주 아닙니다. 홀씨입니다. 홀씨. 포자는 버섯이고 홀씨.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원래 요만큼 까고 내년에 이만큼, 내년에 이만큼, 그다음 이만큼. 이렇게 어마어마한 물량. 근데 부지런하고 욕심 많은 사람 아침 일찍. 오신 분들은 별일이 아니지만 오늘 그 당시 공부하시고 진해 아시죠? 진해. 총머리가 오공 덩어리 같은 만큼씩 많이 나옵니다. 그럼 진해 잡아서 말려서 팔면 그게 생업을 짓게 되는 거예요. 오신 분들은 뭐 징그럽고 문제 없으니까 어떻게 살아 질문하시겠지만 이 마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고 우리 아들, 딸도 요만한 사람들 치는 소리 때문에 돈을 번다는 거예요. 자다가도 물리면 약 들어가다 보면 다 안 발라. 바쁜데 내버리고 약 발라면 지네가 도망가버려. 머릿속에는 벌써 지네가 빈약이 돼버렸거든. 나 도망가지 못하게 너희들 걸린다. 한판에 바싹 붙여. 머리 꼴에다가 못을 두 군데 박아놓고 약을 바른답니다. 근데 오시면 돼요. 겨울철 아까 설명했던 오미자 겨울철 이게 두 가지 갈아끼고 뭐 나오는지 아십니까?
굼벵이.
굼벵이. 굼벵이. 알아듣습니다. 오케이. 굼벵이. 그러니까 생업의 팔십 퍼센트가 전부 자연적인 수입입니다. 오미자도 우리말 특산물이긴 하지만 잘 들어. 예. 우리나라에서 오미자 제일 많이 생산되는 데가 저 경북 공예계랑 문경. 옛날에는 오십 퍼센트가 지금 칠십 퍼센트. 오미자 축제 가장 크게 안 되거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고흥, 고창, 구례, 장성, 진도, 강원도, 인제, 제주도 이쪽 부분에서 팔십 퍼센트고. 오미자하고 예문하고 이거는 초등학교 교과서 쪽에 그대로 기록이 돼 있는 겁니다. 빗물 받아 먹었던 거. 음.
그렇지.
그러니까 빗물을 받아서 그냥 먹은 건 지혜가 아니지만 정화를 시켜 먹었기 때문에 지혜를 배우라는 거. 이걸 제주도 말로는 새첨, 지금 말로는 정수기.
정수기.
이걸 정수기 속에 드는 필터.
네, 맞아요.
이 필터의 재료는 별집이 아니고 억새입니다. 억새. 어, 억새를 세 개를 꼬아서 나무다 묶어놔두면 비가 오게 되면은 빗줄기가 굵어지면 따라 흘러내리면서 찌꺼기는 알아서 사이사이 걸러주고 정화가 되면서 똑똑똑 떨어져서 물이 깨끗해지는 거고, 겨울에는 고여있는 물인데도 특별히 물 관리할 필요가 없는 게 뭡니까? 날씨가 추우니까 자동으로 얼었다 풀렸다 한 달, 두 달, 넉 달 장기 저장이 되지만 지금부터 문제가 생겨요. 왜? 호의를 모르고 날씨가 뜨거워지기 때문에 응, 하루에 한 번씩 칫솔 칠질 않으면 이걸 식수로 사용을 못해. 그걸 매일같이 사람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머리를 썼어요. 어떻게? 항아리 속에 개구리를 잡아다 놨어요.
어, 어머.
그것도 말 안 듣는 청개구리. 왜? 청개구리는 일급수에 살거든. 일급수. 청개구리를 딱 잡아놓으면 그 개구리가 사람보다 물을 더 깨끗하게 정화를 시켜주는데, 공법은 어떤 공법이냐면 사람은 숨 쉴 때 두 군데 아닙니까? 코하고 입. 개구리 뭘로 숨을 쉽니까?
피부.
피부. 오케이. 공부 안 했던 사람들 막 똥구멍 아가미 다 얘기하는 꿀꺽꿀꺽 숨을 쉴 때마다 물 순환을 시켜주고 공기 통하게 해줬고, 예. 올챙이는 뭐를 먹고 사느냐면 항아리에 붙은 파란 잎에 올챙이 주식. 올챙이가 먹으면서 청소를 해주고, 개구리는 파리, 모기, 장구벌레 같은 걸 다 잡아먹어주기 때문에 항아리 속에 유충 사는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색깔로 구분하는 게 아닙니다. 개구리가 살아있는 거는 깨끗한 물이고, 개구리가 죽어 있거나 뛰쳐나가면 그건 오염된 물, 먹지 않는 물, 이렇게 조상들이 식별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많이 외우시죠? 네. 이쪽으로 오십시오.
잘하시네요.